애터미 익산센터. 오. 너무 높아서, 너무 커서 화면에 안 다 찍힌다. 여기 커피숍이 있네.
여기 일 층에 커피원이었구나.
그러니까 여기 그죠? 응?
어.
그죠?
음.
이 층 사무실 천천히 다 구경하세요. 네, 커피 드실 분들 있으면 카페에 가셔도 되고요. 네.
와우, 사 층 임페리얼실. 와우. 와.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다.
주변 반경도 괜찮네.
익산센터. 오 번, 오 번. 여기가 임페리얼실? 와. 아.
잠깐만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
내가 생각하는 엄마의 모습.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칠일 모델하우스.
앉아 앉아 회의하는 거예요. 이제 차 한잔 마시고.
서 있을래.
아, 요런 것도 이렇게.
네, 주차장 갈 때 하수구도 다 애터미예요.
하수구?
네, 하수구. 맨홀 뚜껑도 다 애터미.
맨홀 뚜껑. <laughs>
뭐가 뭔가.
예쁘다.
났어.
발 찍어주세요.
자, 이거 다 손 이렇게.
아니 저기 애터미티는 특이하네.
오른손 오른손. 리모델링 했어, 리모델링.
리모델링?
우리 절로 가 빨리.
리폼 했네, 리폼 진짜.
아, 맨홀 뚜껑이 어딨지? 맨홀 뚜껑.
맨홀 뚜껑 없어.
골프 연습장도 있네. 하나, 둘, 짠! 에이! <laughs> 사과, 사과. 어우, 사과 많이 열렸다. 따먹지 말라고 신신당부했던 사과.
대추 봐, 대추. 한번 찍어 우리.